마술 볼 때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요? 의심하지 않기. 아니, 의심을 해야지 마술이 신기하지. 의심을 안 하면은 관심이 없다는 건데 의심하지 말래. 어우, 빡샷. 안녕하세요, 한설입니다. 드디어 시월, 기다린 적은 없지만 시월달이 왔습니다. 여름을 홀랑 다 까먹어버렸죠. <laughs> 오랜 시간 저를 구독하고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직업이 두 개가 있고요. 첫 번째 직업은 이십 년 동안 활동을 했던 마술사라는 직업이 있고, 그리고 지금 현재는 약 오 년 정도 돈을 벌고 있는 영상 제작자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마술도 활동하고 영상 쪽으로도 돈을 버는 일을 잘 나눠가지고 살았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마술을 제가 잠시 내려놓게 되고 아예 영상으로만 스탯을 몰빵 찍어서 지금까지 달려왔습니다. 들어오는 행사나 여러가지 초청 공연들은 다 거절을 하고 더 좋은 공연을 하실 수 있는 분들에게 다 소개를 해드리면서 저는 제 일을 하나로만 몰입해서 살았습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번아웃이랑 슬럼프가 와서 인생을 좀 재미없게 살았는데, 장기간 그래도 머리를 좀 쉬는 휴식을 하다 보니까 번아웃이 끝이 난 것 같아요. 요즘에는 시간을 되게 타이트하게 쪽쪽쪽 잘라가지고 잘 나눴을 수도 있고, 무언가 일을 할 때 힘들어가지고 진행이 안 되고 막 더뎌지고 그러지 않고 잘 마치고 하고 있거든요. 이번에 좋은 기회로, 아니 항상 기회는 좋았지만 제가 거절을 했지만 중국에서 공연을 해달라고 연락을 줘서 처음에는 거절을 하려고 했지만 오랜만에 친구 얼굴도 볼 겸 공연 끝나고 바로 아래가 홍콩이거든요. 홍콩에 내려가서 제 아내와 간단하게 짧은 데이트도 할 겸 내년 일월에 도쿄에서 공연이 또 있는데 그것도 아 거절을 할까 하다가 제 아내가 또 도쿄는 가본 적이 없다고 해서 그러면은 이참에 가서 비행기랑 뭐 숙박을 다 해주기 때문에 제 아내는 관광하고 저는 공연하고 뭐 하루 정도 데이트하고 넘어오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게 되어서 마술을 다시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지금 이제 문제점이 있는데 살이 너무 쪄서 원래 입었던 마술 공연 옷은 맞지 않아요. 아니 맞긴 한데 꽉 껴. 그래서 내가 자켓을 봤더니 M 사이즈야. 저 요즘에 L도 딱 맞아가지고 엑스라지를 입는 사람이거든요. 자켓이 M 사이즈야. 와, 내가 이렇게 성숙한 어른이 됐구나. <laughs> 지금은 출근을 하고 있습니다. 영상 제작자로서의 일을 하기 위해 출근을 하고 있습니다. 어우, 확실히 가을이야.
사무실에서 다른 직원들도 있기도 하고 아직 브이로그를 찍는다는 말을 안 해서 카메라를 따로 이렇게 킬 수 있었지만 얘기하기가 좀 그래서 조용히 일하다가 왔습니다. 저녁 시간이 됐는데 이제 마술 연습하러 갔다가 집에 가서 살짝 운동할 수 있으면 하고, 체력이 없으면 운동 못하고, 대신 군것질을 줄이면 되니까 노력이 많이 필요한 시점인데 투트랙을 이렇게 잘 탈 수 있을지 사실 모르겠습니다. 음? 선글라스 써야 되네 아직. 선글라스 딱 쓰니까 그늘 나오죠? 저는 처음에 두 개의 직업의 속성? 특성이 다르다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결국 본질이 똑같더라고요. 호기심이 있어야지 발전을 할 수가 있다. 마술을 아무리 배워도 모르는 마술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마술을 자꾸 알고 싶고, 그냥 아 이런 트릭이구나가 아니라 왜 이런 원리 때문에 이렇게 신기한 느낌이 나는지, 어떻게 표현해야지, 어떤 타이밍에 보여줘야지, 어떤 기술을 가지고 이런 부분에 이렇게 막 있어야 그 디테일이 있습니다. <laughs> 그런 부분들을 계속 공부하다 보면은 정말 알면 알수록 놀라운 것들이 보이는 게 마술이에요. 제가 진짜 너무나 아쉬운 게 아직도 마술은 그냥 뭔가 트릭이 있고 숨겼다가 짠, 와 신기하네, 끝! 막 이런 정도로 너무 오랫동안 소모가 돼서 사람들한테 사실 마술은 고정관념에 박혔어. 그냥 마술은 너네들이 하는 거, 마술사들이 하는 거, 트릭이 있는데 나는 그 트릭 존중해, 보여줘봐, 어 신기해, 요 정도만 소비하고 있는 게 너무 아까운 거예요. 많은 마술사들이 마술사의 트릭을 알면은 안 된다고 막 숨기고 막 막고 보호하고 계속 비밀을 감춰왔지만 나는 관심을 못 받을까봐 너무 겁나. 왜냐면은 마술은 트릭을 알고 봐도 와 이걸 알고 보니까 이 놀라운 대단한 세상이 있구나, 이런 걸 느낄 수 있거든요. 지금은 이제 멀리 떨어져 나와서 프로 마술사라는 딱지를 떼고 보니까 난 이게 너무 아쉬워. 고여있는 게. 마술사들이 너무 자기들끼리만 교류하고 어느 정도 마술을 알려준다고 해도 몇십 년 전부터 제가 고등학교 때부터 씨에이 강의를 했거든요. 그때 하던 마술을 아직도 알려주고 있어. 사람들이 계속 궁금하게 만들어서 알아서들 계속 궁금증을 가지고 찾아야 되는데, 진짜 마술 사랑하고 마술 노력하고서 열심히 애정을 가지고 활동하는 마술사들은 어디 가도 마술을 트릭을 다 알려줍니다. 일부러 더 알려줘요. 왜냐면 그게 더 대단하니까. 진짜 신기하거든, 마술이. 왜 마술 대회 하면은 관객들이 마술사예요. 트릭을 알면 원래 안 봐야 되잖아. 재미없고 관심 없고 알면 안 되니까 일반 사람들을 더 모아야 되는 거잖아, 원래는. 근데 마술 갈라쇼나 마술 대회 하면은 마술사들이 마술을 더 재밌게 보냐고. 이게 진짜 마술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무언가의 그 포인트를 나는 일반 사람들이 다 알아줬으면 좋겠어. 쇼미더머니 처음 할 때만 해도 반발심이 되게 심했잖아요. 언더그라운드 힙합이냐 씨제이의 노예냐. 결국 문화가 되니까 그 문화가 가진 힘이 훨씬 더 크다니까. 그 고여있는 그동안 내가 갖고 있던 그 꼰대 같은 마인드들보다 훨씬 더 큰 시장으로 나아가려면은 뭐 위아더월드는 아니에요. 적어도 마술사들끼리는 우리가 정말 사랑하는 그 마술의 묘미를 많은 사람들이 느낄 수 있게끔 도와줘야 되지 않나? 노력이 아예 없던 건 아니지만 오랜만에 돌아온 마술계를 보면은 너무 안타깝고 재밌는 이슈 같은 거나 뭐 달라진 것들이 사실 많이 없는 게 아쉬운 거죠. 젊은 친구들은 대회 나가서 그동안 우러러봤던 마술사들이 참여하고 상을 받았던 대회에 나도 나갔어. 거기서 끝나고 행사하는 사람들은 대회 나가서 너네 해봤자 돈도 못 버는 거 이게 진정한 마술이야 뭐 이러면서 서로 편갈르기 하고 싸우고 있고, 너무 시장이 작은데 이 안에서 너무 서로 밥 벌어먹고 사는 거를 막 시기 질투하고 편가르기 하고 있고 멍청한 사람들이 너무 많아 진짜. 물론 똑똑한 사람들이 있지만 너무 아쉬워. 이렇게 크게 발전할 수 있었는데. 대한민국 춤바람이잖아. 춤바람 시대잖아. 다 스우파, 스맨파 보면서 챌린지하고 춤 따라하기 시작하잖아. 물론 이미 갖춰진 문화에 숟가락을 얹은 감이 없지 않아 있지만 그래도 그 안에서 컨텐츠를 뽑아내고 트렌드를 가져간다는 것 자체가 마술을 크게 관심 없던 사람들도 아는 척하고 어디 가서 좀 흉내도 내보고 그걸 가지고 누가 아는 척하고 흉내 냈다고 춤은 욕해요? 좀 더 크게 보면 좋겠어요. 그 시야를 크게. 얼마나 감사해. 사람들이 마술을 좋아해주고 한다는 게. 근데 그걸 찐따같이 본다고. 마술을 찐따같이 보면 어떻게 마술사들끼리. 또 다른 사람들의 시선 상관없이 우리끼리만 재밌어 우쭈쭈 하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뉴비들이 마술을 즐겁게 할 수 있어야 되는데 마술을 심오하게 공부하고 공부할수록 점점 보여주기를 꺼려해. 왜냐하면은 이 사람이 내 실력을 재고 아, 난 얘보다 더 잘하네 막 이런 게 머릿속에서 서로 계산기를 끼고 있으니까. 그러면 안 돼. 그러지 않아야 돼. 진짜 마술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마술을 다 알고 있어도 와, 어떻게 저런 마술을 만들어냈지, 표현했지, 생각해냈지, 짰지 막 그런 걸 엄청 느낀다니까. 와, 어떻게 이런 이야기를 했지?
어떻게 저런 타이밍이 얻어 걸렸나? 계산한 건가? 막 이렇게 계속 접근하게 되고, 좋아하니까 더 분석하고 더 느끼게 되고 더 사랑한다고. 마술 볼 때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요? 의심하지 않기. 아니, 의심을 해야지 마술이 신기하지. 의심을 안 하면은 관심이 없다는 건데 의심하지 말래. 이거 근데 누군가 만들어 놓은 마술 법칙이라고 행사에서 도는 국민 레파토리인데 많은 마술사들이 아직도 그냥 시간 때우기로 쓰고 있다는 게 너무 열받아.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한다. 이렇게 제가 마술을 사랑합니다. 마술 얘기만 하면은 그냥 갑자기 발작 버튼 빡 눌려가지고 이래야 되지 않아? 하고 알고 좋아하는 게 자랑스러웠으면 좋겠어. 그냥 매니아틱한 그들만의 리그가 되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냥 무턱대고 무지성으로 트릭을 공개하라는 뜻은 아니에요. 어떤 부분을 얘기하는지 아시겠죠? 순수하게 마술이 좋았던 때로 돌아가는 게 어려울 순 있지만 그래도 이번에 중국 심천에 공연을 준비하면서 마술을 좀 더 사랑함과 동시에 나아질 수 있는 방향을 한번 모색해보고 괜찮아질 수 있는지 한번 판단을 해보겠습니다. 영상이랑 마술 얘기하다가 이렇게 꺾여가지고 결국 얘기를 한다고? 누구야? 마술 발작 버튼 누른 게 누구야? 안녕하세요. 어, 어, 많이 계시네요. 집에 도착. 런닝을 뛸 수 있는 체력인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졸리긴 한데 분위기 일단 봐서 런닝까지 뛰어보겠습니다.